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일 네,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저는 어, 악착같이 기도해야 된다라는 키워드를 뽑아 보았습니다. 어, 예전에 악착같이라는 표현을 하신 말씀이 어, 너무 와닿았습니다. 악착같이. 그리고 주님의 또 하나님의 심정을 알고 기도하라는 말씀이 오늘 가슴에 와닿았는데, 이번 주는 진정으로 기도해야 되는 기간이죠. 어, 이런 표현, 악착같이라는 표현이 참 뭐랄까 가슴을 마음을 긁어준다고 할까요? 저희들이 기도할 때 아 이래 악착같이 간절하게 예, 그런 기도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럴 때 정, 정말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을 잘 또 깨닫는 그런 기도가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오늘 말씀 또 주일 말씀 속에서 또 상고하면서 더 깊이 깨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기도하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역사하심도 달라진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라고 한 말씀 그대로다. 그래서 정말 기도해야 된다. 아멘. 기도는 마치 일과 같다. 일하는 것에 따라서 되어지는 것이 달라지고 좋게도 되고 나쁘게도 된다. 이와 같이 기도하는 것에 따라서 그만큼 되어지는 것이 달라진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께 할 말을 하는 것이다. 네, 범사에 기도하라는 찬양에 할 말 있으면 내게 말하라 하셨는데, 아, 누구에게 말하겠습니까? 오직 주님께, 하나님께 말해야 되겠습니다. 부탁하는 말이기도 하고 간청하는 말이기도 하고 솔직하게 하는 말이기도 하고 털어놓는 말이기도 하다. 아멘. 그러니까 기도할 때는 진정으로 해야 된다. 진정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께서 진정 들어주시고 행하신다. 네, 오늘 말씀 악착같이 기도하자고 예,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정으로 기도하고 또 털어놓고 간청하고 부탁하는 시간들이 이번 주는 더 많아야 되겠죠. 말씀 꼭 기억하면서 멋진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주님 감사합니다. 악착같이 기도할게요. 안녕.